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민우라고 하고요. 어, 요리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어요. 어, 첫 영상이니까 제 소개를 잠깐 하자면, 저는 프랑스, 이태리, 스페인, 독일 뭐 이런 음식점들에서 일을 했고요. 요즘에는 터키 음식에도 관심이 아주 많습니다. 어, 앞으로 한국 음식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 음식들도 많이 그 찍어서 업로드 할 거니까 재밌게 많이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만들 음식은 떡볶이인데요. 어, 떡볶이는 제가 생각하기에 외국인들이 좋아하는 한국 음식 일, 이 위를 다투는 음식인 것 같아요. 어, 떡볶이는 누구나 만들기 쉽고 재료와 만드는 방법이 굉장히 다양한데요. 저는 오늘 제 방법대로 만들지 않고 엑소 찬열 레시피로 떡볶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찬열이 예전에 인스타그램에 떡볶이 레시피를 올린 적이 있는데 그게 방송에도 몇 번 나오고 또 그걸 만들어서 먹어보신 분들이 굉장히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오늘 엑소 찬열 떡볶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파를 썰어주고 이건 토핑용으로 쓸 거예요. 조그맣게 이렇게 귀엽게 잘라가지고 토핑용으로. 그리고 떡볶이 들어가는 거는 좀 크게. 아이고. 다음은 오뎅을 두 장만 썰어 볼게요. 오뎅도 다 썰었습니다. 이제 칼로 썰어야 되는 재료는 다 끝났으니까 이제 떡볶이 요리를 하러 갈게요. 네. 먼저 물 두 컵을 넣어주세요. 한 육백 밀리리터 정도?
그리고 떡을 넣어주세요. 이 떡이 마트에서 파는 그런 떡들은 딱딱해가지고 좀 물에 한 오 분, 십 분 불려놔야 되는데 이 떡은 제가 직접 사온 거여가지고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. 네, 바로 넣어주시고 불을 켜주세요. 그리고 설탕 세 스푼을 넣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처음에 이렇게 하고 끓이면 됩니다. 일단 물이 끓기 시작하면 고추장을 크게 한 스푼 넣어주세요. 크게 한 스푼을 넣고 풀어주세요. 골고루 풀어주세요. 고추장이 다 풀렸으면 간장을 두 스푼 반 넣어주세요. 하나, 아! 두 스푼 반 넣어주세요. 그리고 떡이 이 팬 바닥에, 불이 뜨거우니까 팬 바닥에 눌어붙기 쉽거든요. 그러니까 계속 네, 중간중간 저어주시면서 이렇게 바닥에 눌어붙지 않게 해주셔야 돼요. 그리고 간장을 넣고 나면 고춧가루 한 스푼 반. 근데 집에 고춧가루가 많이 없네요. 다 넣을게요, 그냥. 한 스푼 반. 지금 원래 고춧가루를 한 스푼 반을 넣어야 되는데 조금 애매해가지고 그냥 있는 걸 다 털어 넣었는데 한 두 스푼 정도 될 것 같아요. 네. 계란이 네. 계란도 삶아주시고요. 이렇게 고춧가루를 넣고 이제 들어갈 건 다 들어갔어요. 소스는 다 들어가서 이제 이 물이 다 졸아들 때까지 이제 계속 졸여주시면 되는데, 이제 그 찬열이 말하기를 그 어묵이나 파 같은 거는 타이밍이 없고 그냥 넣고 싶을 때 이때다 싶을 때 넣으라 그랬거든요. 그래서 저는 지금 넣겠습니다. 어묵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아까 썰어놓은 파도 넣어주세요. 아, 그리고 제가 깜빡했는데 다진 마늘도 넣어주셔야 돼요. 다진 마늘도 그냥 적당량 넣어주세요. 그럼 이제 진짜 다 들어갔고요. 이제 졸이기만 하면 됩니다. 지금 다 익었는데 물이 조금 많아요. 근데 이제 국물 있는 떡볶이가 좋으신 분들은 이대로 먹어도 될 것 같고, 근데 그 찬열 레시피에는 좀 바짝 졸여주라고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물기가 다 없어질 때까지 좀 졸이겠습니다. 떡이 막 붙고 있어요. 이거를 네, 잘 계속 저어줘야 돼요. 떡이 붙지 않도록. 어느 정도 좀 많이 졸여진 것 같으니까 물기도 없어지고 여기서 이제 불을 끄겠습니다. 네. 네. 엑소 찬열 떡볶이 완성입니다. 네, 오늘 엑소 찬열 떡볶이를 처음으로 만들어 봤는데요. 그럼 제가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냄새는 일반 떡볶이보다는 좀 매운 그런 냄새가 없는 것 같아요. 덜한 것 같아요. 맛있다. 떡볶이 맛은 되게 매운맛이 되게 없어요. 되게 낮아요. 그래서 진짜 애기들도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좀 제 기준에는 단맛이 너무 강해가지고 설탕을 조금 줄이면은 더 괜찮을 것 같아요. 일단 그래도 제가 한국 사람 치고 매운 거를 못 먹어가지고 매-, 떡볶이도 그냥 좀 별로 그렇게 많이 좋아하진 않는데 이거는 이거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되게 맛있어요. 되게 달콤하고 살짝 매콤하고. 어. 네.
네, 오늘 첫 번째 요리로 떡볶이를 만들어 봤는데 제가 처음 하는 거라서 되게 찍는 것도 그렇고 말하는 것도 좀 창피하고 제대로 못했는데 이제 뭐 앞으로도 제가 한국 음식 아니면 다른 나라 음식에 대해서 비디오 많이 올릴 테니까 계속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에 두 번째 비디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